어, 충주씨, 불 끄고 뭐 하고 있어요?
아, 피디님 때문에 부정 탔잖아요.
<laughs> 부정은 무슨, 뭐 하고 있었는데요?
제가 또 한화 이글스 팬이잖아요. 그래서 올해 우승했으면 하는 염원을 담아서 기도하고 있었어요.
기도한다고 돼요? 한화가 제일 최근에 우승한 게 몇 년도죠?
구십구 년 공공 년생이요.
충주씨 몇 년생이에요? 우승을 못 봤네요. 오 년간 한화 순위는 어땠어요?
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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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팔이요.
화려하네요.
<laughs>
어, 아무리 생각해도 우승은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그래도 우리 선발진이 부상만 없이 잘 돌아간다면, 노시환이 홈런왕 때 정도만 해준다면, 김서현이 투구폼 안 바꾸고 제구를 잡는다면 올해는 좀 다르지 않을까요?
그거 너무 행복회로 아닌가요? 진짜 궁금한 건데 한화가 왜 좋은 거예요?
제가 충청도 수달이니까 한화를 응원해야죠.
충청도에서 태어난 걸 후회한 적이 있어요?
아니요, 저 한 번도 없는데요.
지난번에 울고 있던데?
언제?
서울에서 태어나고 싶다고 하던데.
응?
이글스 장점 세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.
첫 번째는 올해 새로운 야구장이 생겼어요.
그건 진짜 부럽더라고요.
두 번째는요, 육성 응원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미래가 밝다.
지금은 어둡다.
하지만 밝아질 거다. <laughs>
<laughs> 한화 팬 특 같은 건 어떤 게 있어요?
우리 한화 팬들은요, 웬만한 일에 화내지 않아요. 평범한 외야 플라이를 놓쳐도 송구 실책을 연속으로 두세 번 해도 구 회 말 투아웃에 블론 세이브 해도 화나거나 놀라지 않아요. 그리고 우리 한화 팬들은요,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알아요. 점수차가 오 점, 십 점이 나도 한두 점 따라가면 역전할 것 같고 우리는 그래요.
충주씨 우는 거 아니죠?
아니요, 행복합니다.
올해는 한화를 강팀으로 분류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. 이 영상이 한화 가을 야구의 성지 같은 그런 영상이 되면 좋겠네요.
이 영상 우승 기원 영상인데요.
우승이 되겠냐고요?
우승 된다니깐요.
한화 팬들도 우승을 믿을까요?
믿을 거예요.
한화 팬 아니죠?
맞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 이벤트를 좀 할까 하는데 영상 보시고 본인이 응원하는 팀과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는 다섯 분께 치킨 쿠폰을 드리면 어떨까요?
근데 한화
응? 구독 눌러주시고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 올해 한화가 꼭 가을 야구 가게 해주세요. 외국인 선수 세 명 다 터지게 하시고 최소 실책팀 되게 하시고 블론 세이브 없게 하시고 주요 선수들 부상 없이 시즌 무사히 보내게 해주세요. 한화 이글스 파이팅!
충쥬르 충쥬르 충충충 다 잘 될 거예요. 충충충 오늘도 힘차게 고고고.